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영상으로 담아봤자 제가 손해인데 왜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조금만 남기고 꼭 필요한 사람한테 좋은 차량을 공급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요즘 중고차 함부로 구매하셔가지고 고생들 많이들 하시는 분 많이 봤습니다. 정말 별쏘다 채널에서 이용하시는 이유만으로, 구독하시는 이유만으로 많은 치료를 받고 많은 위로를 받고 가신 분도 많았습니다. 저 별쏘다는 항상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 채널에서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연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정말 정숙성이면 정숙성, 연식이면 연식, 차량 컨디션이면 컨디션, 모두 다 두 마리 토끼, 세 마리 토끼 잡을 수 있는 상당히 연비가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연비라고 했을 때는 하이브리드가 정말 최상의 연비를 발휘할 수밖에 없는데 이 차량은 주행하면 할수록 연비 자체가 상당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직접 고속주행, 시내주행 다 해보았는데 복합연비 거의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까지 운행이 완벽할 정도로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라서 차량 연식조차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칠 년식도 이 가격에 구매를 하시는 분도 많았는데 이왕이면 중고차 구매를 하면서 연식이 좀 더 좋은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그렇다고 하자 있는, 사고 있는 차량은 절대 아닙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제가 잘 아는 지인 차량을 소개를 받아가지고 지금 영상으로 담고 있는 차량인데 지금은 실내 클리닝조차 하지 않은 상태지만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실 때는 완벽한 컨디션에 완벽한 소모품 관리조차 잘 된 차량을 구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에 최초 등록하고 일 인 소유 차량이었습니다. 한 사람만 여태까지 꾸준하게 운행을 하면서 소모품 관리까지 한 차량인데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조향장치 쪽에서도 누유조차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법정 보증서까지 발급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는 차량인데 거기다가 전차주분께서 소모품 관리까지 타이어부터 엔진오일, 미션오일까지 소모품 관리까지 상당히 잘 된 차량인데 누가 오시든지 시운전 한번 해보시면 컨디션 상당히 좋다고 말씀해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차량의 또 가장 큰 장점은 중고차 시세보다 많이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왜 그렇게 저렴하고 왜 그렇게 상당히 좋은 차량을 판매를 하느냐고 물으신다면 저 별쏘다가 직접적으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 별쏘다 채널에서는 항상 공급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가격에, 착한 가격에 접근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르게 얘기했을 때 별쏘다 채널에서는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차량, 이상한 차량, 상태가 안 좋은 차량 절대 영상으로 담지 않습니다. 영상으로 담아봤자 제가 손해인데 왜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욕심 안 부리겠습니다. 조금만 남기고 꼭 필요한 사람한테 좋은 차량을 공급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의 실내 상태, 외관 상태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 외관에는 주간 테일램프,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인데 라이트 자체는 일반 할로겐 램프였는데 엘이디 헤드램프로 커스텀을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한 차량인데 하이패스, 룸미러, 오토 윈도우, 열선 핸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풀 오토 에어컨에 트립 컴퓨터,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 스마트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버튼 시동이면 버튼 시동, 에이비에스, 옥, 유에스비, 에어백조차도 측면 에어백, 후면 에어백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 뒷좌석 열선 가죽 시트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정말 흠을 잡으려 해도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상품성이 아주 뛰어난 차량을 저렴하고 착한 금액, 확실한 금액에 정직한 금액에 구매를 하십시오. 자, 끝으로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차량에 소모품 관리까지 잘 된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별쏘다 채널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가격 천사백칠십만 원, 천사백칠십만 원은 반드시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십시오. 여기저기 잘 아시는 분, 엔카, 헤이딜러 모든 어플을 확인하셔도 되는 차량, 저 별쏘다가 최저가에 판매하겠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 항상 구독자 입장에 서서, 항상 구매자 입장에 서서 생각하는 별쏘다 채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지나온 시간보다 다가온 시간이 경제적으로, 건강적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별쏘다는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고 좀 더 나은 중고차, 더 다양한 중고차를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구독 잊지 마시고 항상 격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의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